모를 수가 없는, 여러분들이 알만한 이제 메이저 회사에서 이제 광고 모델로 Hola, ¿qué tal? 까로야. 이 얘기를 하기 전에 어, 우리 까추추 친구들, 우리 형님들, 누님들 진짜 감사하다는 얘기를 너무 하고 싶어, 진짜. 와. 그러니까 결국 내가 지금 이런 일이 있기까지에 물론 나의 노력도 있고 나의 운도 있고 나의 실력도 있지만 어찌 되었건 간에 유튜브라는 거를 이제 이천십구 년에 시작을 해갖고 이제 일 년 조금 넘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나를 이렇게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없었으면은 사실 이것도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아 그냥 너무 진짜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 그래서 이제 어 내가 이제 이, 삼 주 동안 이제 뭐 아무것도 못하고 이제 일도 못하고 그냥 뭐 밖에서 아웃도어 운동하고 뭐 이제 지금 그러고 있는데, 진짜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라는 얘기가 진짜 옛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다고. 진짜 여러분들이 알만한 이런 알, 여러분들이 모를 수가 없는, 여러분들이 알만한 이제 메이저 회사에서 이제 광고 모델로 어, 광고 모델이, 광고 모델이 된다고 해야 되나? 아, 광고 모델이 뭐 아무튼 이제 어, 그렇게 되게 좋은 그 오퍼를 받아가지고 제안을 받아서 어, 좋은, 좋은 일이 이천이십일 년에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게 나 너무 그냥 신기한 거야. 그냥 지금 와, 이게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까 뭐 약간 그런 생각도 많이 들고, 난 이제 솔직히 이제 그 막, 막 이제 힘들었던 거, 가난했던 거 막 그런 얘기를 하고 싶지가 않아. 왜냐면 맨날 너무 이제 억지 신파 뭔가 너무 즙 짜는 느낌이 너무 강해서 이제 그런 얘기를 이제 되도록이면 좀 안 하고 싶은데, 근데 이게 계속 좋은 일들이나 이렇게 되게 뭔가 내가 생각했었을 때 과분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일들이 생길 때마다 아니 계속 그때가 생각이 나버리니까 이게 어쩔 수가 없더라고. 얘기를 하고 싶지가 않은데 그때 생각이 계속 나니까, 내가 진짜 레스토랑에서 일하면서 접시 닦고 맨날 그거 포크랑 나이프 이런 거 맨날 그거 닦고, 그 커피 찌꺼기랑 이제 그 밀가루 반죽 그 도우 이렇게 바닥에 떨어진 거 그거 맨날 이제 우리 영범이하고 같이 물 청소하면서 맨날 그거 닦고 막 그 구두에 막 물 들어가서 구두 썩고 그러던 게 너무 계속 생각이 나니까. 근데 그게 불과 한 칠, 팔 년 전? 칠, 팔 년 전, 팔 년 전 얘기니까 계속 그때가 생각이 많이 나지. 근데 이게 그냥 꿈 같아, 꿈. 어 그냥 이게 진짜 아니 어떻게 이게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까. 막 이 점 오 단계로 격상했었을 때는 사실 첫 번째는 솔직히 좀 좌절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는데, 두 번째는 솔직히 그냥 그래 씨발 그냥 될 대로 되라 약간 이런 마인드였는데, 한번 겪어보니까 그래도 이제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해야지 조금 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니까 좋은 또 이런 제안이 들어오고 이제 이런 기회가 주어지니까 아 그래 그래 결국에는 그냥 입 닥치고 열심히 하면은 이렇게 되는구나 싶기도 하고, 오늘 아침에도 이제 새벽에 지금 달리기를 하고 온 상태고, 사실 내가 지금 이게 이, 어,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를 얘기를 나도 하고 싶은데 얘기를 아직은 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내가 어차피 나중에는 이제 그 거기 가서 이제 광고 모델 하는 거 뭐 이제 브이로그로 좀 찍고, 어 그래서 그거는 뭐 이제 나중에 메이저 회사 이제 이제 거기 가서 이제 찍는 거를 어차피 올릴 거기 때문에 이제 그때는 내가 얘기를 편하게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지금은 아직은 약간 내가 좀 조심스러워서 이러다가 또 안, 갑자기 막, 막 무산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어찌 되었건 간에 지금은 오퍼가 와서 확정이 된 상태고 얘기를 하고 싶더라고. 왜냐면 그때 가짜 사나이 때도 내가 막 그때 막 심장 아프다고 막 그랬었잖아. 진짜 죽으란 법은 없구나. 그러니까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아 내가 그때 그 위기가 무슨 뭐 어디서 나왔었는데 그게 아 이거 되게 멋있는 말이었고 내가 이거 기억하고 있어야지 그랬는데, 뭐 그게 위기가 뭐 위험하고 기회하고 같이 붙어있는 뭐 한자다 뭐 어쩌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나는 솔직히 그냥 뭐 위기는 곧 기회다 이런 거 솔직히 개소리라고 생각을 해. 어떻게 위기가 기회야? 위기는 기회가 될 수 없어. 위기는 그냥 위기일 뿐이야. 근데 그 위기를 잘 헤쳐나갔었을 때 기회가 오는 거라고 생각을 해. 존버가 승리한다라는 얘기가 진짜 내가 좋아하는 거를 존나게 하면은, 참고 하면은 기회가 무조건 오는 거는 나는 맞는 것 같아. 왜냐면 내가 계속 그거를 결과로 그거를 증명을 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거를 진짜 우리가 잘 이러면서 잘 참으면서 버티고 나면은 이제 그 뒤에 나는 굉장히 좋은 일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왜냐면은 내가 칠, 팔 년 전에는 그랬지만 칠, 팔 년을 하면서 잘 참으니까 이게 이제 연계적으로 하나씩 팡팡팡팡팡 난 터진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우리 형님들, 누님들도 본인이 하고 있는 거를 잘 이렇게 좀 참고, 좋아하는 거라면, 좋아하는 게 아닌데 그걸 어거지로 참는 거는 나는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만약에 본인이 그거를 감내하고 감수할 수 있는 선에서 그거를 잘 참고 계속 간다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를 이룰, 어느 정도는 완벽하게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를 이룰 수 있을지 없을지는 확답은 못하지만 그래도 칠십, 팔십 퍼센트는 나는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바닥 청소 하던 놈이 이 회사 광고 모델을 한다? 그냥 신기해. 그냥 진짜 신기하고 세상 알 수가 없고 인생이 너무 길고, 이 내가 지금 얘기를 하는 게 와닿지 않고 이 새끼 그냥 개소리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진짜 그냥 입 닥치고 일기 같은 거 막, 막 뭐 나 진짜 힘들었어, 뭐 나, 나 열심히 하고 있다 이런 얘기 하지 말고 진짜 그냥 입 닥치고 열심히 하면은 진짜 좋은 일들이 많이 나는 일어난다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좀 힘들지만 잘 참고 본인이 원하는 거 열심히 하면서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뭐 힘들고 뭐 그런 다 그럴 때가 있는 거고, 지금 나도 뭐 그렇게 잘 되고 막 이러는 건 아니지만 보여지는 게 전부가 아니라고 얘기했다시피 어느 부분은 또 내가 막 뭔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잘 할 거라 믿고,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진짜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할게. 내가 진짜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여러분, 진짜 이천이십 년 마지막에 이렇게 될 줄은 몰랐는데 개 같은 진짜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초심, 내가 얘기하는 초심 잃지 않으면서 지금처럼 내 색깔 잃지 않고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Vamos! Vamos!